기후환경국장이신 문경주 국장님께서 좋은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문경주입니다. 오늘의 유세에 관심을 가지시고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간략히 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금산의 5일장입니다. 예전 같으면 이 거리가 전국에서 생산되는 인삼의 70%가 유통되는 가장 큰 장터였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어떻게 되어 변했습니까? 인삼의 소비는 감소되고 가격은 하락되고 재고량마저 증가되는 그야말로 금산 인삼산업의 총체적 위기 상황입니다. 지역경제는 늪에 빠져 있습니다. 청년들마저 앞날을, 미래를 걱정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쩌다 이 상황이 되었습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제도적으로 가장 큰 걸림돌 인삼산업법과 약사법의 개정을 줄기차게 요구해 왔습니다만 정부와 여당은 줄곧 외면해 왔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번 기회에 심판해야 합니다. 정권 교체를 해야 하는 이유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후보는 국민이 불러낸 후보입니다. 나라빚 전투를 해결하고 청년들의 일자리를 만들고 쓰러져가는 가정경제를 바로 세울 후보 윤석열은 해냅니다. 윤석열은 국민이 키운 후보, 기호 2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뽑아 나라다운 나라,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세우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문경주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기호 2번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뽑아 행복한 국민의 시대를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